화재 사건으로 시작된 환경오염이 점점 심각한 양상으로 가고 있는데요. 더 큰 문제는 환경오염 사태가 언제든지 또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번 화재가 발생한 업체와 유사한 창고가 경기도 내 36곳이 있고 도내 위험물 취급 사업장이 빠르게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백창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동연 도지사가 관리천 화학사고 현장을 방문한 지난 22일. 이날 소방당국은 사고가 발생한 창고와 비슷한 시설이 도내 36곳이 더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11,750톤의 인화성, 폭발성 그리고 유해성을 가진 물질을 보관하는 시설로 도내 총 36개의 유사시설이 있는데 그중에서 가장 큰 규모입니다.
화재가 발생할 경우 비슷한 피해가 생길 수 있는 곳이 36곳이 더 있는 겁니다. 관련 통계를 보면 도내 화학물질 보관업체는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국가물류통합정보센터에 따르면 경기도에 등록된 화학물질 관리법상 보관업을 하고 있는 곳은 총 60개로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특히 이 중 35곳은 2022년 이후에 등록된 업체로 2022년 이전 대비 2배 넘게 늘었습니다. 학계에선 도내 반도체 관련 산업이 성장하면서 화학물질 수요가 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는 반도체 관련 산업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 굉장히 발달해 있으니까 반도체 관련해서 화학물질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수요가 많이 있고 또 증가할 수밖에 없고.
문제는 화학물질 수요는 느는 데 비해 화학사고가 발생했을 때를 대비한 규정은 없다는 점입니다. 피치 못할 화학사고가 발생해도 피해를 줄일 방도가 없는 겁니다.
예, 근데 위험물 관리법상에서는 이제 그런 어떤 사건, 사고, 이제 위험물 누출, 이런 관련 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한다는 그런 규정은 없어요.
규정의 부재는 화학사고의 연속이라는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2020년에는 화성의 한 실리콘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했는데 방제 작업 중 생긴 폐수가 우수관을 통해 하천에 누출되면서 농가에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번 관리천 오염 사고와 닮은 꼴이지만 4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화학물질의 하천 누출을 막을 예방책은 마련되지 못했습니다. 한편 전문가는 화학사고가 발생할 경우 1차적으로 확산을 막을 저류시설을 추가하는 등 예방 규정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Btv뉴스 백창현입니다.